네, 오늘은 내분점이랑 외분점에 대해서 공부를 해봅시다. 내분점, 외분점. 뭔 거 같아? 내분, 외분. 오, 맞아. 근데 이제 제목이 선분의 내분점이랑 외분점이잖아. 어쨌든 분은 나눈다는 거잖아요. 그럼 선분을 나누는 점인데 어디에서? 안쪽에서 나누는 점을 내분점. 그 선분 바깥쪽에서 나누는 점 뭐예요? 외분점이라고 해요. 뭐 이름 어려운 거 없죠. 그래서 일단 수직선에서의 내분점, 외분점. 그 다음에 뭐? 좌표 평면에서의 외분점, 내분점을 구할 거예요. 아시겠지요? 오케이. 그럼 먼저 내분점에 대해서 공부를 먼저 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책에 필기하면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책에 있는 그림 그대로 그려 넣었어요. 자, 여기에 보시면 제가 미리 수직선에 점 A와 점 B를 찍어 놨습니다. 그럼 우리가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선분이라고 하죠. 그럼 선분 AB 안에 점 P가 찍혀 있어요. 안쪽에 P가 찍혀 있죠. 이해되세요? 여기까지? 그것을 M 대 N으로 나눈 그 지점이에요. 얘를 점 P를 내분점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M 대 N은 B겠죠. 아이고. 이렇게 해서 둘 다 0보다 당연히 커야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숫자로 표현을 해주자면 뭐 여기가 마이너스 1이야. 뭐 여기가 7이야. 그러면 요 점을 A라고 하고 요 점을 B라고 했을 때 요 선분 AB를 3대 2로 내분하는 그 점, 그 점 P를 내분점이라고 해요. 내분점 이해됐어? 그래서 우리는 뭐를 구할 거냐면 이 내분점의 좌표를 구할 거야. 근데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지는 그 문제에 따라 달라지겠지. 그래서 공식이 조금 필요해. 그래서 딱 보면 공식이 어려워 보이지만 또 그건 아니야. 그 공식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기를 좀 하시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책은 간단하게만 나와 있기 때문에 그 공식이 도출되는 과정이 없거든요. 그냥 딱 공식만 나와 있어요. 거기 빈 부분에 필기를 꼭 해두세요. 네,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선분 AB를 M 대 N으로 내분하고 있는 그 점 P를 내분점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구하는 공식을 좀 써볼게요. 그러면 얘들아, 점 P를 찍으면 선분이 두 개로 나뉘어지지. 여기까지 이해돼? 뭐와 뭐로? 선분 AP와 선분 BP로 나누어지잖아요. 즉, 선분 AP의 길이와 선분 BP의 길이의 비가 몇 대 몇이라는 거야?
M 대 N이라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 그러면 선분 AP의 길이를 좀 구해보도록 할게요. 그거는 어제 배웠어. 어제 그 두 점 사이의 거리 배웠지. 저는 보통 이렇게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뺀다고 했죠. 그럼 선분 AP의 길이는 x-x1이라 표현할 수가 있어. 내가 절대값을 씌우지 않은 이유는 큰 쪽에서 작은 쪽을 뺐기 때문이야. 그럼 굳이 절대값 씌울 필요가 없겠지. 그 다음 이것 대. 그 다음에 얘도 큰 쪽에서 작은 쪽을 뺄게. 그럼 x2에서 뭐를 빼요? 마이너스 x. 자, 이것이 몇 대 몇이라고요? 몇 대 몇? M 대? 아이고, 미안해요. 여기는 M 대 N이라는 거죠. 이거 비례식이죠. 비례식 우리 어떻게 풀죠?
안 했고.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이제 해봅시다. 뭘 먼저 쓸까요? 내항의 곱을 먼저 쓸까요? 내항의 곱을 먼저 쓸까요? 내항의 곱 먼저 쓸까요? 그러면 둘이 곱하면 m 가로 열고 천천히 할게요. 이렇게 번지냐. M 가로 열고 누구냐? x2 마이너스 x는 자, 외항의 곱은 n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x1 여기까지 됐어요. 근데 우리가 구해야 하는 점이 어디냐면 여기야. 내분점. 그래서 여기 x의 값을 구해줘야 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얘네들을 분배를 해서 x끼리만 따로 모으면 되거든. 자, 분배하면 어떻게 돼? M x2 마이너스 mx. 그 다음에 우변 분배하면 nx 마이너스 nx1 1 이렇게. 그럼 이제 x끼리 모아볼게요. x의 값을 구해야 하니까 좌변으로 다 보낼게요. 그럼 원래 있던 거 마이너스 mx 넘어오면 마이너스 nx. 이거는 자, 원래 있던 거 쓰시고요. 마이너스 nx1 넘어가면 마이너스 m x2. 근데 얘들아 여기 지금 다 마이너스잖아. 그럼 전부 다 모든 항에 뭐 곱해주면 돼요? 네, 마이너스를 다 곱해주면 플러스로 변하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자, 그럼 여기서 얘들아 x를 괄호 바깥으로 끄집어낼 수 있지. 그럼 어떻게 식이 변형이 되지? m 플러스 n x 이렇게 변형되죠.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이거는 자, 여기서는 공통인수 없어. 그대로 쓸 건데 순서에 맞춰 쓸게. m 플러스 n이니까 얘를 먼저 쓸 거야. 그럼 뭐야? m x2 플러스 nx1 이렇게.
이해되세요? 그러면 이제 따라서 x의 값을 구할 건데 양변을 m 플러스 n으로 나눠주면 돼요. 그럼 얘가 그대로 어디로 들어가면 돼요? 분모로 들어가면 되죠? 분모로 들어가면 m 플러스 n분의 mx2 플러스 nx1이에요. 이게 공식이에요. 이게 수직선에서 내분점을 구하는 공식이야. 근데 이렇게 보면 되게 어렵잖아. 근데 문제 적용 한번 해줄게. 어떻게 푸는지. 외우기 진짜 쉬워. 즉 이거 m과 n은 이거 b인 거 아시죠? 이렇게 잘 보면 m 플러스 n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플러스예요. 여기도 m과 n이 있죠. 근데 잘 보세요. m 곱하기 x2야. 그 다음에 n 곱하기 x1이야. x2가 의미하는 건 뒤에 있는 점이야. 저기 그 오른쪽에 치우쳐진 점. 그 다음에 x1은 왼쪽에 있는 점. 그럼 곱할 때 크로스를 곱했다는 거지. 무슨 소리인지 잘 봐봐. <laughs> 이 문제를 풀면서 적용을 해줄게. 자, 봅시다. 여러분들 거기 문제 뭔지 아시죠? 응. 자, 점 A가 뭐예요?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점 B는 플러스 1이야. 그럼 이제 이 두 점을 연결하면 선분 AB가 나오겠지. 이거를 몇 대 몇으로? 3대 1로 내분하는 내분점 P를 구하래. 자, 이렇게 풀어도 답은 나오지만 이 공식을 그대로 쓰시면 돼요. 해봅시다. 내분점 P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분점 P는 가로 열고, 왜냐하면 우리 쓸 때 괄호를 쓰죠. m 플러스 n이잖아요. 차례대로 이거 3대 1이죠. 여기 뭐라 쓰시면 돼요? 3 플러스 1. 됐지? 그 다음에 자, 3 플러스 1을 써놔. 이렇게 위에다가. 그 다음에 뭘 하면 되냐? 봐봐. 크로스를 곱하면 돼. 마이너스 3이랑 1이지. 차례대로 쓰는 게 아니라 이 1이 여기 와서 곱해지는 거야. 됐지? 이 마이너스 3이 여기 뒤에 거랑 곱해지는 거야. 그러면 끝이야. 그러면 끝이야. 그럼 계산을 한번 해볼까? P는 분모 얼마? 4. 3, 1은 3. 여기 마이너스 3이네? 그럼 얼마야? 0이네요. 그럼 결국은 점 P는 어디 있다는 거예요? 0의 위치에 있다는 거예요.
됐죠? 이거를 달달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두 B가 나오면 아, 더하고 더해. 그 다음에 요 점 크로스로 곱해줘. 그럼 끝나. 이렇게 푸는 거야. 됐어? 이게 바로 내분점입니다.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달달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아시겠지요? 아, m 플러스 n, m 플러스 n, 크로스로 곱하기 이렇게 끝. 이것만 알면 돼. 됐지? 됐어? 오케이. 근데 얘들 봐봐. 내분점인데 만약에 두 점을 1대1로 내분한다. 그럼 이건 무슨 점인 것 같아? 중점. 1대1로 내분을 하는 건 중점이야. 그치? 그럼 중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하면 되냐? 이거 똑같이 해볼게. 그럼 중점 좌표는 m 플러스 n이잖아. 그지? 그러면 m 플러스 n을 쓰는 거예요. 됐죠? 근데 결국은 봐라. 여기 1, 1이지. 그럼 남는 건 뭐야? x2 플러스 x1이죠. 그럼 밑에 이거 뭐예요? 얼마예요? 2죠. 그럼 이게 중점의 좌표라는 거지. 이건 뭐냐? 두 점을 더해준다면 평균 낸 거잖아요. 딱 가운데 이렇게 구하면 돼요. 중점은. 그러면 이걸 중점 바로 구해볼까? 얘 중점 어떻게 구해? 이 두 점을 더해. 얼마야? 마이너스 2. 2로 나눠. 얼마야? 마이너스 1. 그게 이게 중점의 좌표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해돼? 중점의 좌표는 1대 1이기 때문에 여기 mn의 자리 1을 다 집어넣어 봐봐. 그럼 2분의 x2 플러스 x1이 나와. 즉 뭐냐? 두 점을 더해서 그 두 점의 평균 구한 거야. 딱 중앙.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중점 어렵지 않게. 이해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외분점. 외분점. 외분점 뭐라고요? 선분 바깥에서 나누고 있어요. 자, 그림을 보시면 여기 보세요. 선분 AB 보여? 선분 AB 밖에 점 Q가 찍혀 있어. 출발 항상 A야. 그래서 A에서 Q까지가 M, B에서 Q까지가 N이야. M 대 N이야. 즉 선분 AB를 M 대 N으로 외분하고 있는 점 Q예요. 됐어요? 근데 여기서는 M이 더 크잖아. 근데 반대일 수도 있어요. 보세요. 이쪽에 찍힐 수도 있잖아. 출발은 A에서. 그럼 여기서는 M 대 N인 거지. 여기서는 N이 더 큰 거니까 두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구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 봐봐. M과 N은 같지 않대. 이거 왜 0보다 큰지 당연히 알지. B니까. 근데 여기서는 그게 없잖아. 왜? 같아도 되거든 아까. 같을 땐 1대 1이잖아. 그럼 중점이라는 거지. 이해돼 무슨 말인지? 근데 여기서는 같으면 왜 안 될까? 왜 안 될까? <clears throat> 같다는 거는 무슨 뜻이야?
그럼 A, B가 겹친다는 거잖아. 그럼 선분 자체가 안 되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만약에 M하고 N이 같다는 거는 똑같은 데서 출발했다는 거잖아요. 그럼 선분 자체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같으면 안 돼요. 근데 여기는 같아도 돼요. 중점 구할 수 있으니까 오케이. 자, 해봅시다. 해봅시다. 점 Q를 한번 구해볼게요. 그럼 아까랑 똑같이 증명할 거예요. 똑같이. 자, 그럼 봐봐. AQ의 길이와 BQ의 길이의 비가 M 대 N이라는 거지. 이해돼? 그럼 AQ의 길이를 어떻게 표현하면 돼요? X 마이너스 X1. 절대값을 씌우면 안 되죠. 비례식을 풀 거니까. 그래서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를 빼준 거예요. 이것 대 또 x 마이너스 x2는 몇 대 몇? M 대 M 대 N. 아까랑 똑같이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내항의 곱 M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x2는 외항의 곱은 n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x1. 아까랑 똑같이 하면 돼요. 우리 지금 이 q의 x좌표 구하는 거예요. 됐죠? 자, 전개해보세요. 불러. Mx 마이너스 mx2는 nx 마이너스 nx1. 자, x 있는 거 다 좌변으로 이항할게요. Mx 넘어가면 마이너스 nx. 자, 넘어오면 mx2 마이너스 nx1. 여기까지 이해돼? 여기서 공통 인수 누구 빼주면 돼? 그렇지. 이렇게 x 이렇게 빼주면 돼. 이거는 얘는 그대로 써야 하지? 자, 양변 뭘로 나눠요? 양변 뭘로 나눠요?
M 마이너스
네, m-n으로. 그럼 얘가 분모로 들어가요. 이렇게. 자, 내분점이랑 차이점 뭐야? 그것만 알면 돼. 중간에, 그쵸, 중간 부호죠. 내분점은 중간 부호가 뭐였어요? 외분점은? 그것 빼곤 다 똑같아요. 그쵸? 크로스를 곱하는 것도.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그 내분점 구하는 건 중간에가 다 플러스야. 외분점 구하는 건 마이너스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그럼 실제 문제를 적용을 한번 해보자. 예제 2번 보면 점 A가 마이너스 3, 점 B가 1이야. 얘네들을 2대 1로 외분하는 외분점 Q를 구할 거예요. 몇 대 몇? 2대 1. 얘가 M이고 N이에요. 그대로 적용할게요. 그럼 Q는 Q는 식을 이렇게 쓰면 돼요. 여기 뭐겠어? 2-1. 여기도 일단 간격 두고 2-1을 써놓는 거야. 그 다음에 크로스를 곱해주면 끝나. 여기 누구 곱해? 1. 여기 누구 곱해? 마이너스 3. 됐어요? 그러면은 분모 1이죠. 여기 얼마? 2 플러스 3이네. 그럼 얼마야? Q는? 그렇죠. Q는 5가 되는 거야. 이렇게. 끝. 이게 외분점. 됐어요? 요거 하면 끝납니다. 자, 이번에는 좌표 평면 위에서 내분점과 외분점을 구해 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좌표 평면은 X좌표랑 Y좌표가 있기 때문에 아까 수직선은 그 공식 한 번만 적용하면 끝나지. 근데 얘는 두 번 해야 돼. Y까지. 그것만 그 다른 점이 다 똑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좌표 평면 위의 점 A가 x1, y1이야. 즉 x1, y1. 이해되시죠? 책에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점 B는 뭐예요? x2, y2, x2, y2. 자, 선분 AB 보이시죠? 그 AB 사이 점 P가 무슨 점? 내분점이야. 선분 안에서 나누고 있잖아. 그 점 P를 x, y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것을 몇 대 몇으로 나누고 있냐? M 대 N으로 나누고 있어요. 이 내분점 P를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P를 가려면 x, y 이렇게 가야 되지. 그럼 이 세 점들의 그 x 좌표만 보기 위해서 이렇게 쭉 내려보면 여기가 x1, 여기가 x2, 여기가 x겠죠. 이해되세요? 무슨 말인지? 그럼 여기가 m 대 n이면 당연히 여기도 몇 대 몇이에요? m 대 n으로 나눈 그 지점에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잖아. 이해돼 무슨 말인지? 그럼 <clears throat> 이 좌표는 좌표 평면 위에 그 두 점에서 x좌표를 가지고 내분점을 구한 그 좌표야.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그 다음에 요 P y좌표는 이 두 점에 뭐예요? y좌표를 가지고 내분점을 구한 거야. 그게 바로 점 P야. 점 P인 거예요. X좌표끼리 내분점 구하고 y좌표끼리 내분점을 구하시면 돼요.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세요? 공식은 똑같아요, 아까랑. 그러면 해봅시다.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 7-1번 문제 적용해봅시다. 그럼 외분점도 똑같아요. 외분점도 점 두 개가 나와 있으면 x좌표끼리의 외분점, y좌표끼리의 외분점 구한 다음에 좌표 쓰시면 돼요. 자, 7-1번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누구누구가 있대요?
마이너스 1, 7.
마이너스
그 다음에 B는요?
2,
4, 1. 자, 좌표 평면 2예요? 좌표 평면 위에 두 점이 이렇게 찍혀 있어요. 자, 이 두 점의 내분점을 구할 건데, 자, 1번에는 선분 A, B를 몇 대 몇으로? 3대 2로. 3대 2로 내분하는 내분점 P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이렇게 쓰시면 돼요. 아, 점 P는 일단 괄호 크게 치는 거야, 이렇게. 왜냐면 X좌표, Y좌표 구할 거거든. 너네 기억나? 내분점 구하는 거 3대 2지? 여기 분모에 다 뭐 들어가야 돼, 그럼? 3 플러스 2. 3 플러스 2 들어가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당연히 3 플러스 2. 간격 좀 두고 여기 3 플러스 2 이렇게 집어넣어 놓고 얘는 X좌표지. 이거. X좌표끼리 내분점. 그치? 크로스로 곱하는 거지? 그럼 3하고 누구랑 곱해야 돼? 4. 그럼 2랑 누구랑 곱해야 돼? 마이너스 1. 됐지? 자, 여긴 누구 좌표? Y좌표예요. 크로스로 곱해봅시다. 그럼 3하고 누가 곱해야 돼? 7이요? 2요. 자, 2랑 7이랑. 이거 정리하면 끝이죠. 이해되세요? 정리해볼까? 그럼 P. 자, 분모는 당연히 5겠죠. 위에 정리하면 3, 4, 12에다가 마이너스니까 10. 여기는 5분의 얼마예요? 20인가요? 그럼 약분해야 되죠? 그럼 얼마?
2, 2,
그렇지. 몇 콤마 몇? 2콤마 4죠. 끝. 그래서 내분점 P는 2,4예요. 이렇게 구하면 돼요. 그러니까 아까랑 똑같은데 Y좌표까지 있으니까, 그치? 한 번 더 해준다는 것밖에 없어요. 공식은 똑같아요. 됐어요? 그럼 이제 두 번째. 요 점을 가지고 선분 AB를 이번에는 2대 3으로 뭐 하는? 외분하는 점 Q. 그럼 이렇게 쓰시면 돼요. Q. 괄호 크게 하시고, 자, 찍으시고, 분모엔 다 뭐가 들어갈까요? 그렇지. 2-3, 2-3. 일단 분자에도 이렇게 쓰십니다. 그죠? 자, 그 다음 해볼까요? 크로스를 곱해봅시다. 그럼 2랑 누구랑 곱해요? 4. 3이랑 누구랑 곱해요? 마이너스 1. 자, 요건 y좌표예요. 자, 2랑 누구랑 곱해요?
2,
2랑 2 크로스니까. 그 다음 3이랑 7. 됐죠? 됐어요? 이제 Q 해봅시다. Q, 아, 눈이 아니지? 좌표니까 Q 가로 열고 둘 다 분모는 뭐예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자, 위에 계산하시면 얼마? 4, 2, 8에다 플러스 11. 여기는 마이너스 17. 근데 이제 분모에 마이너스 1이 있으니까 점 Q는 뭐예요? 마이너스 11, 플러스 17. 이게 답이에요. 이게 외분점이에요. 오늘은 이제 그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할 건데 정말 쉬워. 정말 쉬운데 삼각형의 무게중심 그 좌표를 구하는 공식으로 가는 과정은 되게 복잡해. 그래서 그걸 안 할 거야. 근데 내가 말을 해주면 아마 알아는 들을 거야. 알겠지? 일단은 우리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 언제 배웠게?
2학년?
오! 고마워. <laughs> 2학년 2학기 닮음에서 배웠었어. 그래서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뭐냐면 세 중선의 교점이야. 세 뭐라고? 중선. 이 중선이 뭐냐면 이거야. 한 꼭지점에서 이 대변 있죠? 대변에 중점을 이은 선분. 이게 중선이야. 이렇게. 됐지? 그러면 이 꼭지점에서도 대변의 중점을 이렇게 이으면 여기 여기 똑같겠죠? 그쵸? 반대편에서도 이렇게 그으면 여기 여기 똑같아요. 그럼 요 세 중선이 만나는 요 점 있죠? 여기 뭐라고 한다고요? 무게 중심. 그리고 무게 중심의 알파벳은 G예요. 이거 제가 영어 발음이 좀 안 좋아서 그런데 이게 무게 중심 그거의 <laughs> 약자 G예요. 알겠죠? <laughs> 자, 그러면 무게 중심에 아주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어. 그게 뭐냐? 요 중선을 이 무게중심이 2대 1로 나눠. 기억나지? 기억나? 그럼 여기도 2대 1이겠지? 그럼 여기도 2대 1인 거야. 이해되죠? 요 특징을 알면 이제 할 수 있어. 자, 그럼 이제 이 도형을요, 좌표 평면으로 옮겨갈게요. 이 그림 여러분들 책에 있을 거예요. 그쵸? 지금 좌표 평면 위에 점이 몇 개 찍혀 있어? 3개 찍혀 있고 이렇게 선분을 이어서 삼각형을 만든 거야. 그래서 이제 A는 x1, y1, B는 x2, y2, C는 x3, y3 각각 이렇게 점을 표현을 했습니다. 자, 이 무게중심 좌표 G를 어떻게 구하냐? 이렇게 구해. 잘 봐봐. 세 중선의 교점이라고 했잖아. 그치? 그럼 잘 봐봐. 요거 중선이지. 그리고 특징이 뭐냐면 요게 2대 1이잖아요. 그쵸? 잘 보세요. 요게 점 B와 점 C의 중점이 점 M이죠. 그쵸? 그럼 잘 보세요. 이 중점을 구한 다음에 요 AM을 2대 1로 내분하는 내분점 G를 구하면 무게중심이 나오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근데 이제 이게 막 분수로 되기 때문에 증명하기가 좀 까다로워서 말로 해주는 거야. 중점 어떻게 구해? 두 점의 평균이잖아. 그래서 x2 더하기 x3를 2로 나누면 이 중점 M의 x좌표가 나오죠. 2분의 x2 플러스 x3. 이해되지? 그 다음에 여기 y2, y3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 요 중점이 뭐예요? y좌표. 자, 이것과 이것을 가지고 뭐예요? 내분점 G를 구하시면 돼요. 2대 1로. 그러면은 요 G, 무게중심 좌표가 나와. 실제로 사실 공식 몰라도 이렇게 풀면 돼. 근데 <laughs> 공식을 알아야 쉽게 풀겠지. 그 수학을 풀 때는 항상 공식이 없이도 풀 줄 알아야 돼. 알겠지? 그런데 있잖아. 이렇게 숫자로 찍혀 있을 때 굳이 공식을 몰라도 중점 구하고 내분점 구하면 할 수 있어. 근데 요거를 공식으로 만들면 어떻게 되냐? 방금 했던 과정 해가지고 다 정리하잖아? 그럼 결과로 이 G가 뭐가 나오냐면, 자, 무게중심 G는 이렇게 나와. 3분의 x1 플러스 x2 플러스 x3 콤마 3분의 y1 플러스 y2 플러스 y3 이렇게 나와. 이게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하는 공식이에요. 이게 어떻게 나오냐? 방금 말씀드린 과정을 거쳐서 식정리를 하면 이렇게 나와요. 굳이 해보진 않을게요. <laughs> 복잡하니까. 이해는 되죠? 그래서 이제는 여기다가 대입만 하면 끝난다. 아주 아주 좋아요. 그래서 예제 1번 봅시다. 여러분들 그 문제집의 예제 1번이 무엇인지 알겠죠? 그럼 바로 한번 해볼게. 자, 예제 1번에 보면은 점 A, B, C가 있어. 이거에 뭐를 구하래? 무게중심 좌표 G를 구해봅시다. 그럼 G는 자, 3분의 각각 X좌표끼리 다 더하면 되는 거죠. 그럼 2, 마이너스 3, 그다음에 플러스 4. 그 다음에 Y좌표는 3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2 마이너스 7. 그래서 다 정리하면 이 점들의 무게중심 좌표는 뭐가 나와요? 그렇죠. 1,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와요. 별로 어렵지 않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다음에 마지막 풀면 끝. 이제 오늘 되게 조금 올라가겠다. <laughs> 자, 이번에는 무게중심 좌표가 나왔어요. 세 점 A, B, C가 나왔고 거기에서 이 미지수가 나왔잖아. A랑 그 다음 B도 있지. 요거를 구하는 거야. 됐지? 그럼 이제 무게중심 좌표를 구하는 식으로 두면 되겠죠. G 이렇게 해놓고 3분의 뭐지? A 마이너스 2 플러스 6 콤마 3분의 5 플러스 b 마이너스 1 됐지? 자, 이게 뭐 콤마 뭐라고? 1 콤마 2야. 아, 그러면 이 값이 얼마라는 거야? 3분의 a 마이너스 2 플러스 6이죠? 플러스 6이 값이 얼마라는 거예요? 1. 그 다음에 또 3분의 5 플러스 b 마이너스 1이 값이 얼마라는 거예요? 2. 그럼 각각 풀어주면 a, b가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A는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1. B는 얼마? 그렇죠. 네, 오늘 수업 여기서 끝. <laughs>